KL-108 벽시계, 바디필로우, 에어건을 언박싱하는 영상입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들을 꼼꼼히 살펴보며 소개합니다. 5위입니다. 가야 벨트 KL-108, 튼튼하고 실용적인 공구함 15,110원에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고 작업 능률을 쑥쑥 높여보세요. 4위입니다. 크림화이트 색상의 KAPPA 슬림 프레임 무소음 벽시계가 당신의 공간에 은은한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시간의 흐름을 조용히 알려주며 어떤 인테리어에도 잘 어울리는 특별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폭신폭신 부드러운 모찌 바나나 바디필로우 인형을 특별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사랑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함으로 포근한 휴식을 선물합니다. 지금 바로 9% 할인된 가격으로 롱쿠션의 매력을 느껴보세요. 2위입니다. KEMAX 에어건 KE-1001 국내 최초 에어 조절 기능으로 더욱 편리하게 청소하세요. 강력한 성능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작업 능률을 높여보세요. 지금 바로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산뜻한 나비주름 쉬폰 커튼으로 거실 분위기를 화사하게 바꿔보세요. 37% 할인된 25,490원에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